야, 너 이 벤츠, 너 이거 디자인 좋다고 생각하냐?
음. 저거요?
어,
저는 저거 같아요.
뭐.
그, 그냥 테슬라 같아요. <laughs>
아, 테슬라나마 난 저거 모양 너무 못생겼다고 생각하거든?
저건 디자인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죠.
너 저거 디자인 왜 저렇게 나왔는지 모르지?
공기역학인가요?
<laughs> 좋게 해석하네.
응. 좋게 생각하면 공기역학이죠, 뭐.
중국인들이 저 디자인을 선호한대.
중국에다 팔던가 그러면.
그래서 저 중국을 겨냥해서 만든 거야, 저게. 저 차가.
그쵸.
그래서 저 디자인이래.
근데 중국 내수용으로만 해도 뭐 거의 전 세계급이니까 뭐라고 할 말은 없네요.
어. 아, 그러니까 저게 그 중국 사람 취향에 맞춰 디자인한 거래.
취향.
야, 너 홍길동 알지? <laughs>
홍길동이요? 잠깐만요.
어.
잠깐만. 홍길동에서는 약간 제가 좀 알고 있죠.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하는 그 사람.
어.
음.
너 홍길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홍길동.
어.
불쌍하죠?
왜 불쌍해?
<laughs>
<laughs> 왜 불쌍해?
잠깐만. 형이 불쌍하다는 거는 안 불쌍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아니, 형이, 아니, 그냥 이거.
진짜 불쌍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아니, 네가 불쌍하다며. 그래서 네가 불쌍하다 그러니까. 어.
스토리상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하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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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집안에서 인정 못 받고 응?
음.
아웃사이더로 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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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결국에는 뭐 좋은 일도 하고 하는 사람이 됐지만 뭐 집안에서는 조금 뭐 인정을 못 받으니 불쌍한 사람인 거죠.
음. 음.
어.
아, 나는 그렇게 생각해.
얘기를 해보세요.
참 정말, 정말 그 새끼 잘못된 놈이다.
잘못된 놈이다.
어.
어떤 면에서요?
어떤 면에서 그러냐면, 야, 봐라. 네가 방금 얘기한 것처럼 아버지를 아버지라 못 부르고 형을 형이라 못 부른다 그래서 집을 나가?
음.
그게 집 나갈 일이야? 어?
아니, 아버지가 야, 너 나 아버지라 부르지 마.
어, 어,
어? 야, 넌 내 형이 아니라 형이라 부르지 마.
어.
이거잖아요. 물론 화가 나고 그런 거지만 집을 나갈 거는 아니다. 얘기를 통해서 좀 해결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
아니, 그게 집 나갈 일은 아니잖아. 집 나가면 개고생인데.
아니, 그 당시,
그리고 또, 걔가 집을 나가서 뭐 했어?
떡을 만들었죠. 저기, 저거, 그 뭐지? 도적단을 만들었죠.
그러니까 그 새끼가 근본이 잘못된 놈이니까. 어? 야, 집을, 그래, 아버지를 아버지라 못 부르고 형을 형이라 못 불러서 열받아서 집 나갔다.
아,
좋아, 그것까진 좋아. 그러면은 지가 더 열심히 공부를 하고 무슨 사실을 묻든가 뭐라든가 뭔가 열심히 해서 자수성가를 해가지고 나타날 생각을 해서 기껏 한다는 게 도둑질이야?
음.
강도질이고.
스토리상?
아니, 스토리상이나 아니,
아니, 그러니까 스토리상으로는 형이 얘기하는 것처럼 어떤 그 스토리상으로는 참 뭐 어려운 상황, 그 상황에서도 이 사람들 도와주고 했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음?
어, 음, 음. 야, 그러면은 도와주려고 그러면은 무슨 시민단체나 봉사단체에 들어가서 열심히 해야지 남의 거 훔쳐다가 나눠주는 게 그게 잘하는 일이야?
그 당시에는 그게
아니, 도적질 자체가 그게 뒤에 그 도적질 한 것 갖고 무엇을 했든 간에 그게 도적질에 합리화되는 사건이야?
분명히 지금 틀린 말인데 지금 반박을 못하고 있어.
<laughs> 뭐가 틀려, 틀리게.
분명히 틀린 말인데
뭐가 틀리냐고.
내가 이성적으로 아, 이 형이 또 시작이구나 해서 이거를 또 시비를 걸어야 되는데 이 어 반박을 하려고 하는데 그러니까요, 이게 이성적으로는 반박이 가능해요.
아니, 시비를 걸어봐, 그러면은. 아니, 시비를 걸어보라고.
근데 형이 얘기하잖아요.
음.
<laughs> 그러면 내 어떤 머리의 그런 개념 자체가 좀 흔들려.
그럼 좋다 이거야. 야, 홍길동에 구름 타고 다녔지? 어. 야, 그게 도대체 어떤 원리로 날아다니는지도 몰라. 그게 어떤 과학적 근거가 있어서 날아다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홍길동이가 구름 타고 날아다녔잖아.
구름까지는 모르겠어요.
아, 홍길동이가 구름 타고 날아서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한다고 그래서 동번서쩍 이러잖아. 어?
그래서요.
그 좋은 재주가 있으면은 그걸로 무슨 서커스단이나 이런 걸 만들어가지고 돈을 많이 벌 생각을 해야지. 구름 타고 다니면서 기껏 한 게 도적질이야?
그러니까 도적질에 대해서
강도질이고?
강도질을 해서 사람들 나눠줬다. 그게 좋은 건 아니다. 나도 그건 알고 있겠어요.
걔가 지금 만약에 법정에 걸렸으면 걔가 범죄단체 조직 수괴죄야, 걔.
<laughs> 음, 그쵸, 그쵸, 그쵸.
크게 걸려, 그거.
저기 무기징역까지도 가능하죠.
야, 그게 무기징역까지 가냐?
아유, 범죄 그 저기 국가 그거 저잖아요. 그 뭐지? 범죄 수괴는 무기징역 사형까지 가능할걸요?
그러니까 걔가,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 자, 그래, 내가 서자야.
음,
서자여가지고 아버지가 쪽팔린다고 어디 나가서 아버지라고 부르지 말고, 그건 어디 나가서 부르지 말라는 거지 집에서는 불렀겠지. 어?
아버님 불렀겠지. 대감마님 이렇게 불렀겠지.
좀, 아니, 어쨌든, 어?
음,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호형호제를 못한다고 그래가지고 집 나온 게 나는 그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형은.
음, 조금 더 열심히 하고 네가 잘해 그지? 왜 그걸 집 나가서 도둑질하고.
봐봐. 집에서 정말 걔가 총명하고 똘똘하고 열심히 하고 공부도 잘하고 일도 잘하고 그랬으면 아버지가 설마 그랬겠어? 자기 자식인데.
안 그랬겠죠. 안 그랬겠죠.
그렇잖아. 걔도 아버지한테 뭔가 밉보인 게 있으니까 <laughs> 아버지가 집 나가거나 말거나 냅둔 거 아니야.
음.
어?
그러니까 반박을 하고 싶은데 반박 <laughs>
아, 반박하고 싶으면 하라니까.
아니 반박은 아니고요.
응,
뭐 홍길동이 잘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응.
<laughs> 일단은 홍길동.
그래.
그리고 진짜 구름까지 타고 다닐 수 있는 능력이 있는 놈이면은 야, 그거 가지고 세상에 이런 일이 특종 무슨 그 무슨 세상 뭐 이런 데만 나와도 걔 떡상한다, 떡상해.
떡상을 하죠.
그지?
음,
근데 그런 생각을 안 하고 도둑질하고 강도질 해가지고 어? 그것도 그러면은 자기가 도둑질한 걸 다 나눠주면 상관이 없어. 지들이 먹을 거 다 먹고 남은 거 나눠줬을 거 아니야.
그렇죠.
그건 안 되는 거지. 또 어디 가려고 너 또.
일단 이대로 운영하시면 될 것
너는 강남만 넘어오면 어딜 가더라?
그러게요.
어?
강남은 원래 저기 시골 어촌마을 살다 보니까
약 200m 앞에서 시속 60km 이하로 안전운전하십시오.
아, 하여간 형은 그렇게 생각을 한다.
넘어가셔야 돼요.
응?
또 반박을 할 수가 없어요.
아, 반박이 그때 형이 뭐, 아니 그러니까 이거 내가 진짜 시리즈로 올릴 거야. 시리즈. 어? 뭐 홍길동부터 해가지고 내가 어?
아니 제가요 형 홍길동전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읽어보고 <laughs> 말씀드릴게요. 한번 그 내용을 정확히 다시 한번 조목조목 읽어보고 어떤 그 홍길동의 인격과 현대적 그 해석을 다시 한번 읽어보고 그러고 얘기를 드릴게요.
응, 응, 응. 아, 그게 꼭 읽어보고 할 얘기야, 그게? 홍길동 내용 알잖아.
아니 <laughs> 내용 아닌데 그쵸 형이 얘기하니까 아씨 이게 그 내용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좀 내가 좀 생각이 바뀌어서 다시 읽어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호형호제가 안, 어, 응. <laughs> 아이, 어,
일단 지금 홍길동에 대해서 어떻냐? 홍길동이 좋은 놈이냐 나쁜 놈이냐?
응.
이거는 일단 보류.
잘못된 놈이라니까.
아 잘못된 놈인지 좋은 놈인지는 일단 보류.
어. 왜 보리야 잘못된 놈이라니까, 이거.
생각해보고요. 약간 뭐 오늘 또 시리즈로 일단 나왔고.
그건 시리즈 나갈 거야, 그거는.
어, 네.
야, 오늘은 버스 중앙차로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자. 어?
중앙차로
어. 너 그 버스 중앙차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너는?
그냥 필요는 하는데 굳이 중앙으로 내야 되는가라는 생각은 좀 있었어요. 왜 굳이 중앙에다가 했을까?
음, 음,
거기서 빠져나오고 막 아니 예전에 좀 그쪽은 중앙은 아니었잖아요.
음, 음,
너무 버스가 중앙에 있어서 문제가 좀 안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했어요.
음. 버스 중앙차로가 버스 중앙차로가 아니고 버스 전용 차선이 언제부터 생겼는지 알아?
어, 그
대통령으로 해서, 대통령으로.
대통령으로 해서 김영삼 대통령 아니었어요?
음, 음. 그렇지, 맞아.
어,
김영삼 때부터 했어. 그때는 이쪽 가에 있었지. 맨 끝 차선에 있었지.
음,
근데 지금 가운데 차선으로 왔는데, 이 가운데 차선으로 와가지고 제일 혜택을 받은 사람이 누구라고 생각하냐, 너는?
가운데로 와서 제일 혜택 받은 사람들?
음.
뭐 버스 전용차니까 버스를 이용한 사람들?
버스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혜택을
아, 지금 버스 전용 가운데 생겨서
제일 많이 받았을 것 같지요. 어.
글쎄요, 누가 또 있을까?
자, 명목은 그거야. 버스 전용 차로를 만들면 해가지고 버스가 안 막히고 지하철처럼 빨리빨리 다니기 위해서 시민들이 이제 약속 시간에 딱딱 맞춰서 잘 다닐 수 있게.
음. 버스의 흐름이 좋게 이제 하기 위해서 만든 거긴 하죠.
그, 명목은 그거야.
예. 그쵸.
그런데 이 생각을 해보자.
음.
내가 집에서 나와서, 어? 집에서 나와서 목적지까지 가는데 그런 버스 전용차 중앙차로가 생겨가지고 걸리는 시간과 그게 없었을 때의 시간이 똑같냐? 아니면 버스 중앙차로가 생김으로써 내가 더 빨라졌냐?
줄어들었겠죠. 아무래도 버스 전용차에서 흐름이 더 빨라졌다고 하니까 생각은 그렇게 돼야죠.
그, 그치요.
네, 그쵸.
다들 그렇게 생각하는데
음. 오히려 늦었다?
별반 차이가 없다야.
큰 차이가 없다.
왜 그러냐면 버스 타는 구간만 빨라졌어.
아, 버스를 타러 가는, 그쵸. 버스를 타러 가는 게 뭐 길도 건너야 되고, 막, 뭐 어디를 건너서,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버스를 중앙차로에 놓는 바람에 여기다 놓으면은 인도가 버스 정류장이 되잖아.
음, 그쵸, 그쵸.
그러면은 이 중앙차로를 놓으면은 중앙에 이제 그 정류장을 만들기 위해서 정거장을 만들기 위해서 섬을 만들어야 되잖아.
그쵸, 그쵸.
근데 그 섬을 차가 이쪽에도 서고 이쪽에도 서고 하게 되면은 뚱뚱해지잖아.
하나를 또 만들어야 되잖아. 예. 아, 그러니까 어쨌거나 새로운 라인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뚱뚱해지잖아. 그 뚱뚱해지면은 차선이 침범되니까 어떻게 되냐면 정류장을 이렇게 있는 걸 이렇게 놨잖아.
그쵸. 커브를 틀겠죠.
이렇게 놨잖아. 이렇게 이쪽에서도 타고 이쪽으로 가는 건 이쪽에서 타고 이쪽으로 오는 건 여기서 타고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네, 그쵸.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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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버스 정류장 길이가 엄청 길어졌어.
그렇죠.
어? 그러는 바람에 틈틈이 있던 버스 정류장이 중간중간 없어졌어.
음. 여기 이렇게 이게 있잖아요.
그러는 바람에.
이게 여기 오른쪽에 있네.
그래.
중앙이. 강남은 버스 전용차가 이쪽에 있나 보네요.
근데 들락날락 할 수 있는 차로잖아. 이거는 점선이잖아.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저 시내는 실선이어서 차가 아예 들어갈 수가 없잖아. 여기는. 여기는 이거는 어쨌든 시간에 따라서 들락날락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어차피 버스를 타는 시간이 거의 좀 사람들이 몰리는 시간에 저녁 식사네요.
좋지. 근데 그러니까 집에서 나와서 어?
응.
버스 정류장까지, 버스 정류장에 옛날에는 그냥 여기만 나오면 그냥 여기서 섰으면 되는데 이제는 신호를 기다려서 그 버스 정류장 섬까지 건너가서 차를 기다려서 버스가 쭉 갔다가 버스에서 내려서 또 길을 건너기 위해서 내가 또 신호를 기다려야 되고 목적지까지 가는데 시간이 별반 차이가 없다 이거야.
이 앞에 서면 되지. 응, 서면 되지. 넘어와서 차를 기다려서 타고 또 다시 그리고 또 그 와중에도 차가 또 막힐 거 아니에요. 사람들 신호등 그냥 주느라고.
어?
사람들이 건너갈 때 또 신호가 걸리니 또 차들은 흐름이 또 끊길 거고.
어, 어, 어. 그 흐름이 끊기는 건 이미 얘기해도 소용이 없는 게 가운데 전용 차선을 넣어가지고 차선 한 차선이 없어져 버렸잖아.
그쵸,
두 개, 그리고 버스가 이렇게 서 있을 때 내내 기다릴 수 없으니까 이렇게 피해갈 수 있게끔 좀 넓게 만든다고 거기를.
그쵸, 그쵸.
그러니까 두 개 차선이 침범을 당한. 그러니까 승용차는 이쪽에 차선을 놓으면은 진짜 한 개 차선만 없어지는 건데 이쪽에다 놓으면 여러 개 차선이 없어지는 거야.
음, 그쵸. 또 중앙에서.
그래서 승용차는 오히려 더 늦어진다고.
음.
오히려 세금은 승용차가 더 많이 내는데.
근데 왜 중앙에다 놨을까요?
왜 놨냐?
내가 안 놨어요.
그 이명박 때부터 그렇게 놨거든.
왜 그러니까 그걸 그렇게 해놨을까?
그러니까 나는 버스 중앙차로가 생겨서 버스 전용 차선이 중앙으로 가가지고 제일 혜택을 받은 건 버스 회사야.
음,
연비가 좋아졌잖아.
이렇게 옆에 안 오니까 그냥 그 흐름이 좋아져서.
흐름이 좋아지니까 섰다 가다 섰다 가다를 안 하잖아.
음,
그냥 정류장에만 서면 되니까.
음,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연비가 좋아졌잖아.
음,
어? 그리고 이제 막 무지하게 막히는 거를 이제 좀 버스 기사들도 이제 좀 그 뭐랄까 피로도가 좀 덜하겠지. 일본은 버스 전용 차선이 아니고 버스 우선 차로야. 그게 이제 이쪽 끝에 있어. 저 제일 하위 차선에. 듣는겨?
네, 듣고 있어요.
제일 하위 차선에 있는데 거긴 버스 우선 차선은 뭐냐면은 내가 이쪽 끝 차선으로 막 가고 있다가도 뒤에 버스가 보이면은 비켜줘야 돼.
비켜줘야 좋은 시스템이네.
어, 어. 근데 그 일본은 버스가 40km 이상 안 달린다. 그리고 일본은 버스가 어떤 느낌이냐면은 우리나라처럼 이런 느낌이 아니고 그 마을 버스 개념이야. 그래서 전철이나 지하철이 안 가는 곳을 버스가 다녀. 일본은 또 버스를 손님이 다 앉은 다음에 출발해.
아, 그게 원래 맞는 건데.
그리고 손님도 차가 서야 내려. 그래서 이 버스 중앙차로는 나는 막 좋아. 중앙에 이제 만들었으니까 좋은데 승용차까지는 아니어도 택시는 거기다 좀 넣어줬으면 좋겠어.
음,
택시도 영업용이잖아.
음, 그치, 그치. 택시도 가능하겠네.
근데 택시도 못 들어가게 하잖아, 지금. 그 차선은 우리한테는 아예 없는 차선이 돼버려.
거기에 들어가는 차는 버스, 경찰차, 앰뷸런스. 그렇게 들어가더라고요.
관광버스도 못 들어가냐?
아, 관광버스도 들어가죠. 버스도 들어가죠. 버스는 들어가죠.
아, 버스는 버스니까.
응, 버스는 들어가죠. 근데,
그러니까 나는 그게 상당히 비효율적이다 이거야.
그쵸.
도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한 개, 두 개, 그러면 우리는 자동차 도로교통세를 내고 있잖아.
음,
그러면 우리는 그 차선을 버스에다 내줬으니까 세금을 깎아주든가.
그렇지. 혜택을 준데 혜택은 전혀 없고, 불편하기만 하고.
어, 오히려 세금은 우리 자가용 타는 사람들이 더 많이 내는데.
근데 택시도 껴준다 그러면 지금도 껴들어갔다 나왔다 하느라고 막 차가 막히는데 더 막힐 것 같아요.
응, 응.
그래서 저는 중앙보다는 그냥 끝차선이 난 것 같아요.
아, 막힌다고? 아니, 끝차선이 나도 끝차선이 낫다고 생각해.
음,
끝차선이 나도 낫다고 생각하는데, 아니, 버스 전용 차선이 아예 없는 게 제일 좋지.
음.
이- 버스 우선차로.
아이, 그것도 그럴 수는 없잖아, 또. 우선 차로로.
옛날에는 김영삼 시대 때만 해도 우리가 시민의식이 거기까지 안 갔기 때문에 사람들이 잘 안 비켜줬는지 모르지만 요즘엔 이제 사람들 수준이 엄청 높아졌거든, 대한민국 사람들이.
아, 근데 요즘 보면 형, 제가 예전에 앰뷸런스 타고 한번 나간 적이 있어요.
음, 음,
근데 앰뷸런스도 안 비켜주더라고요. 되게 좀 상황 급한 상황이라서 간호사가 같이 이제 저 동성을 해서 동성해서 같이 갔는데도 불구하고 앞에 차가 안 비켜줘요.
음, 음.
그런 사람들이 꽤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근데 버스를 비켜줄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선 차선이라고?
아이, 이게 있잖아.
아,
이제 버스에 블랙박스가 있잖아, 요즘에는.
저기 과태료를 문다.
그래. 안 비켜줬을 때는, 어?
음, 못 들었다 그러면 또 고의성이 아니다 그러면 또 빠져나갈 거 아니에요.
뭘 못 들어.
자기는 못 봤다. 운전 초보하면.
아니, 이건 봐봐. 아예 차를 못 들어가게 하는 것도 말도 안 되지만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하는데 네가 들었든 못 들었든 봤든 못 봤든 너는 이 행위를 했으니까 너는 어쨌든 무조건 그래 그러면 조심할 거 아니야.
음. 아, 그냥 무조건 강제로. 그쵸, 그쵸, 그쵸.
어?
그게 나을 것 같긴 한데 저도 너무 버스, 근데 또 버스 타고 다니는 사람들은 또 반발이 있겠죠. 아, 왜 그렇게 하냐. 버스 타는 오히려 좋다. 자기네들은 뭐 시간적으로는 똑같지만 어쨌거나 뭐 형 말대로
근데 사람들은 정말 너가 아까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버스 중앙차로가 생겼고 버스가 타면 좀 빨라졌다고 생각을 하는데 내가 집에서 나와서 목적지까지 가는 그 시간을 생각을 하고 버스는 빨라졌어 확실히.
음, 음. 버스는 빨라졌지 전체적으로 길 건너는 시간이 덜 건넜다가 다시 오는 시간이 있으니까.
어, 그래.
음.
그것까지는 생각을 안 한다고.
근데 그거는 사람들이 생각을 안 하겠죠. 그 정도는 그냥 버스가 빨랐다고 <laughs> 생각하는 거가 끝이지 내가 길 건너가는 거에 대해서 생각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착각을 한단 말이야. 응?
근데 이것도 우리 운전을 주로 하는 사람들의 기준이잖아요. 일단 저는 생각이 그 버스를 이용하는 사람들의 생각은 아무래도 뭐 버스를 타기 위해서 길을 건너가고 뭐 건너오고 할 불편함이 있겠지만 그래도 버스 자체가 빨라졌기 때문에 버스 전용 차선은 뭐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음,
우리인데 우리 운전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게 아니지만 버스 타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버스 중앙차로, 아, 전용 차로가 중앙에 있든 어디에 있든 큰 상관은 안 할 거라는 생각인 거죠.
음, 음. 나도 이제 가끔 버스를 타.
그쵸.
근데 내가 버스를 타는 사람 입장에서는 불편해, 진짜.
음. 불편하게 가끔 타면 불편하겠죠. 그쵸?
아니, 그리고 결정적으로
음, 음,
여기도 버스 정류장이지 지금.
그쵸, 그쵸, 그쵸.
버스 정류장이 중앙차로에 있는 것도 있고 여기 있는 것도 있어. 도대체 어디 내가 목적지 가는 게 어디서 타야 되는지를 모른다니까 나는.
어디 다 어디 아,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맞아. 저도 그때 타보니까 어, 타야 되는 저 밑에가 타야 된다 그러고 저 위에가 타야 된다 그러고 막.
그러니까 어떤 거는 여기에 서고 어떤 건 가운데 서고 이러니까 내가 지금 가야 하는 목적지에 차가 어디에서 타야 되는지를 난 모르겠어 진짜.
음, 음, 음.
그리고 이쪽에다 놓으니까 또 가운데 또 그늘 만들어주냐고 나무도 심어야 되고 뭐도 해야 되고 뭐도 돈이 엄청나게 더 들어가는 거잖아 지금.
맞아, 맞아, 맞아. 그쵸, 그쵸. 여기 이미 있는 시설을 이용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 있으면 여기 다 가로수 다 있잖아.
그쵸, 그쵸.
어? 그리고 또 우리나라는 버스가 너무 많아. 그 얘기는 뭐냐면은 버스하고 지하철하고 중복된 노선이 너무 많아.
음,
지하철이 다니는 곳은 버스 안 다녔으면 좋겠어.
아, 일본처럼 지하철 다니고 버스, 지하철이 안 다니는 데만 버스가 다니는 걸로.
어, 어.
그것도 그게 나쁜 거지 않은 것 같아요. 그쵸, 근데
그래서 일본은 있잖아. 지하철역 근처에 버스 정류장이 거기에 버스가 다 서. 그게 그러니까 버스는 모세혈관처럼 된 거야, 그러니까.
음, 그러면 오히려 버스와 지하철의 그 수입 구조도 더 늘겠네요, 오히려.
음, 음,
그러면. 진짜 우리는 버스랑 이 지하철이 너무 겹치는 데가 너무 많고,
음, 음. 그래, 그 노선 겹치는 것 자체가 문제야, 그게.
음,
그러니까 버스들 맨날 너 버스 적자 나면은 서울시에서 보존해 주거든?
음.
그러니까 얘네들이 서울시에서 어차피 보조금이 나오니까 그냥 중복되게 막 다니는 거야.
야, 그거를 좀 이렇게 갈아엎을 사람이 없을까? 그러면 오히려 차 교통량도 좀 줄긴 할 것 같은데, 그쵸?
그 버스 조합 이런 애들이 또 이게 세잖아, 이게.
아, 그쵸, 그쵸, 그쵸.
응. 그러니까 그것들을 안 한다니까, 이 새끼들이. 그것들을 안 해. 그걸 해야 돼, 그거. 진짜. 누군가 해야 돼.
지금의 중앙차선은 저도, 아, 저기는 좀 아닌 것 같긴 해요.
응,
너무 진짜 중앙에 몰려있기도 하고, 오히려 차의 흐름을 방해하기, 그러니까 차야 모는 사람 입장에서는 차의 흐름을 방해하고, 오히려 교통의 흐름을 방해하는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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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그 큰 차들이 이렇게 가운데서 마주서는 이렇게 싱싱 다니면 좋을 게 없어요. 위험하지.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이 버스 정류장 때문에 차선이 똑바로 안 되고 비뚤비뚤 되잖아. 이렇게 삐뚤삐뚤 되잖아.
음,
차는 가능하면 똑바로 가는 게 좋은 거잖아. 회전하는 거보다는. 그러니까 이 중앙차로에 있던 건 버스가 막 우회전 하려고 그냥 급차선 변경해갖고 겨나오고, 어? 또 여기 있던 차가 들어가겠다고 막 하고. 버스는 어차피 속력이 안 나는 차니까 끝차선으로 다니는 게 맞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 결론은 이 버스 타고 다니는 사람들 입장에서 버스 정류장과 정류장 사이의 시간은 단축이 됐는지 모르지만은 내가 집에서 나와서 목적지까지 가는 시간은 옛날에 버스 중앙차로 없을 때나 있을 때나 별반 차이가 없다.
음. 아다리가 맞아서 딱 왔는데 횡단보도에
아니, 아다리가 맞아도 별반 차이가 없어. 왜냐, 버스 정류장의 수가 많이 줄었다니까.
아, 수가 줄었다고.
어.
수가 많이 줄었어, 버스 정류장. 그러니까 여기서 쓰던 곳이 이제 저쪽이네 저쪽이네 이렇게 수가 줄었어.
수가 줄어서 오히려 저는 그냥 단순 길 건너는 것만 생각했는데 수까지 줄어서 오히려
왜 그러냐면은 내가 얘기했잖아. 버스 정류장 길이가 길어졌다고.
아 그러다 보니까
수가 줄어들었어. 그래서 정류장 수가. 그러니까 버스 타는 체감은 빠른 것 같아. 안 막히고 슝슝슝슝 가니까. 야, 근데 그것도 강남은 막혀요?
그러게요. 강남 오면 조금 막히긴
아, 저 강남이 아니고 어디야, 그 뉴욕제과 앞에.
강남이죠.
거기는 차가 너무 많이 들어오는 거야, 버스가. 아, 그러니까 버스 전용 차선은, 아, 버스 전용 차선이 문제인 게 아니고 버스 중앙차로.
뭐 하긴 버스 전용차선은 중앙차로가 저도
아니면은 그것도 뭐 버스 운행이 끊기고 난 다음엔 승용차가 들어갈 수 있게끔 해주든가. 내내 비워놓는 자리 아니야, 거기가.
그렇죠, 그렇죠.
그것도 아니고 버스가 안 다녀도 그 안에 못 들어가잖아.
근데 형 진짜 중앙차로보다 저는 저기 끝자리가 원래 나은 것 같은데 왜 자꾸 중앙 했는지 모르겠어.
그 낫다니까 그게.
누군가가 와서 바꾸겠죠.
그 이명박이가 해놓은 건데
또 누군가 바꾸겠죠 뭐.
안 바뀔 거야 이거는. 버스 전용 차선을 이쪽으로 놓겠다 그러면 또 욕하는 놈들이 있다니까.
<laughs> 그러겠죠. 왜 불편하게 잘 되는.
그럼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게 중요.
그
그리고 또 그 선 만들어 놓은 거 다 철거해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하여간 버스 중앙차로는 그닥 좋은 생각은 아니었다.
아, 잘못된 차선이다.
응.
그것으로 결론을 내자.
네.
얘기가 점점 길어진다. 아유,
오늘은 여기까지만
여기까지. 아, 그리고 우리 참 요즘 구독률이 좀 떨어져. <laughs> 아니, 이게 조회수도 좀 떨어지고 우리 분발하자. 어? 그리고 봐주시는 분들은 thank you고 안 봐주는 놈들은 마음에 안 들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알겠습니다.
끝이고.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예, 예.